1인당 1,200달러씩 지급된 1차 코로나 구호금을 아직도 안 찾아가고 있는 미국민 870만 명에게 국세청 IRS가 다시 한번 신고와 수령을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IRS는 세금 보고를 하지 않는 납세층이거나 정부 복지 혜택을 받은 기록이 없어 1인당 1,200달러씩 제공하는 1차 코로나 구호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 870만 명은 앞으로 보름 후인 21일까지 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1차 코로나 구호금을 받아가지 않고 있는 870만 명은 대부분 노년층과 저소득층 가운데 연소득이 세금 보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소득계층이어서 세금 보고 기록이 없고 어떻게 청구하는지 몰라 아직도 수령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IRS는 이들 870만 명에게 오는 10일부터 우편 통지를 보내 당국에 등록하고 1차 구호금 1인당 1,200달러를 받아가도록 요청키로 했습니다. IRS로부터 통보를 받는 유자격자들은 21일까지로 연장된 새 데드라인 안에 국세청 웹사이트 irs.gov에서 비세금 보고자들이 신고할 수 있는 non-filer tool을 이용해 등록하면서 개인 은행 계좌 정보도 제출해야 합니다. 코로나 구호금을 받을 자격이 확인되면 연말 안에 IRS로부터 1인당 1,200달러씩을 계좌 입금받거나 우편으로 체크를 받게 됩니다. 11월 21일까지 등록하지 못하는 경우 내년 1월 말에나 가능해지는 2020 연방 세금 보고 시에 구호금을 청구해야 합니다. IRS는 지난 3월에 확정된 CARES Act에 따라 1억 6천만 명이 1인당 1,200달러, 부부 2,400달러, 17세 미만 부양자녀 2명이 있는 4인 가정은 3,400달러씩 코로나 구호금을 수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반 회계감사원 GAO에 따르면 1차 구호금을 받을 자격이 있는데도 정부 기록이 없어 지급하지 못하고 있는 미국민들이 870만 명이고 금액으로는 104억 4천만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